ABC의 둘레 길이, <clears throat> 삼각형의 둘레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뭐 길이를 다 구해주면 되겠네. 여기는 그대로 4, 여기가 직각이니까 60도, 1대 2대 루트 3. 그럼 여기 길이는 4, 여기 길이는 4 루트 3. 그럼 4, 3, 12, 12 플러스 4 루트 3. 자, 그 다음 O의 넓이 마찬가지 여기서도 반지름 길이를 알아내면은 구할 수 있는 문제가 되네. 자, 그러면 반지름 길이를 어떻게 구해볼까? 요렇게 선을 그어버리면은 여기가 이제 직각삼각형이 되고 여기 길이가 6이 되고, 자, 여기 각도는 이게 지금 정삼각형이 있는 상태니까 그 30도가 되는 거지. 30도. 그럼 이제 이것도 특수각 1대 2대 루트 3. 그럼 1에 해당하는 거가 1대 2대 루트 3. 그럼 1에 해당하는 것이 루트 3으로 나누면 되니까 여기가 2 루트 3. 그럼 2에 해당하는 거는 4 루트 3. 그럼 4 루트 3 제곱하면 4, 4, 16에다가 3 곱하면 48. 그래서 48파이 답이 3번. 자, 여기서는 CD 길이를 물었네. 자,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가 직각이니까 요만큼이 30도. 30도. 그럼 이제 이쪽도 30도지. 그리고 여기는 60도가 되는 거고. 전부 다 그냥 이제 <clears throat> 특수각이 되는 거니까 길이들을 다 찾아 나갈 수가 있게 된 거야. 여기가 6이니까 이쪽도 6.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12. 그럼 여기는 길이 절반인 6. 그리고 여기 길이는 이제 루트 3, 6 루트 3. 그럼 이제 CD 길이는 이제 넓이 이용해서 CD 길이를 x라고 두자. 그럼 12x, 밑변을 <clears throat> 10이라 두고 높이는 x. 그럼 밑변을 6이라고 뒀을 때는 높이가 6 루트 3인 거지. 그럼 얘네 둘 곱하면 36 루트 3이랑 같은 값이 돼야 된다. 그럼 x는 3 루트 3. 답이 1번. 자, 그 다음 DPB 크기. 여기 각도를 물었네. 여기서는 호의 길이가 같다라고 돼 있으니까 32도, 여기도 32도. 그럼 이쪽 각은 삼각형. 요 삼각형의 외곽이 되니까 32의 2배 64. 답이 5번. 그 다음 433번. <clears throat> 여기 다 그냥 길이가 다 똑같았지. 그럼 이제 원주각은 전체를 180도라 생각하면 되니까 이만큼은 그 90도를 만들어내는 거고, 그 90도의 3분의 1만큼이니까 여기는 30도가 되면 돼. 그 다음 434번 X랑 Y의 합. 이 문제는 여기 OC를 선으로 그어놓고 쪼개서 생각을 해보자. 이 BC가 만들어낸, 호 BC가 만들어낸 원주각이 25라면 이쪽 중심각은 2배인 50도. 그런데 여기 길이가 똑같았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50도가 되는 거지. 그럼 Y는 100. Y는 100. 이제 Y 각도가 이 호 BD가 만들어낸 중심각이고, 아, 여기도 똑같지? 요거 길이랑 똑같으니까 X도 여기랑 각도 똑같은 25도인 거야. 그래서 총 125도가 답이 되면 된다. 다음 중 옳지 않은 거 ADB랑 BDC 같은 길이의 호가 만들어낸 원주각이니까 같은 거 맞다. BAE, BAE 각도 여기 각도랑 그 다음 BCE 여기 각도. 자, 얘네도 마찬가지 이 호가 만들어낸 원주각, 여기 호가 만들어낸 원주각이니까 같은 거 맞아. 그 다음 ABD 여기 각도, 그리고 CBD 여기 각도. 이거는 호가 같다라고 아직 할 수가 없겠지. ADB 여기랑 여기는 같으니까 뭐 여기랑 여기는 같았지만 뭐 이쪽이랑 이쪽이 같은지는 아직 뭐 알 수 없었어. 자, 그럼 나머지 조건 살펴보자. ABD, ABD 이쪽 삼각형이랑 ECD, ECD 여기 왼쪽에 이 큰 삼각형이랑 오른쪽에 ECD 요만큼 삼각형이 닮음이다. 여기 까만색 각도끼리 같고, 그리고 또 어디가 각도가 같다 할 수 있을까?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도 같으니까 이 삼각형도 까만색 각도, 초록색 각도, 이 삼각형도 까만색 각도, 초록색 각도 가지게 되니까 닮음 되는 거 맞다. 자, 그 다음에 헷갈리니까 조금 지우고 해볼까?
자, AE, AED 왼쪽의 위쪽 삼각형이랑 BEC 여기 아래쪽 삼각형이랑 닮음이다. 뭐 일단 뭐 당연히 막 꼭지각 같을 것이고 각도가 추가로 더 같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원주각 여기랑 여기가 같다라고 할 수 있게 되지. 그래서 얘도 닮음이 될 수 있다. AA 닮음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이제 3번이 옳지 않았다. 자, 그 다음 436번 DCE의 크기. 평행선이 그려져 있다. 그럼 이제 뭐 58도랑 같다라고 할 수 있는 데는 뭐 이런 데가 58도 같다 될 수 있지. 뭐 억각, 동위각. 여기 호가 만들어낸 원주각이 이쪽인데, 아, 여기는 DB선 그어놓고 생각하면은 쉽게 해결되겠네. 여기랑 여기랑 호가 길이가 같았으니까 이 각도는 그냥 정확하게 반으로 쪼개지는 거야. 29도, 29도. 그럼 이제 이 호가 만들어낸 원주각이 29도니까 이쪽 호도 29도가 되는 셈이지. 그러면 이제 이 58에서 29도 뺏는, 그럼 또 똑같이 29도가 되는 거네. 답이 4번. 마찬가지 이 삼각형의 외곽이 58도였던 거야. 여기 각도는 29도. 자, 정오각형. 자, 그럼 정오각형이니까 이 호의 길이가 다섯 군데가 다 똑같잖아. 그럼 전체 원주각 180도 중에서 5로 나눈 것만큼이 되는 거니까 36도가 답이 돼주면 돼. 이 36도가 이거 가지고 나머지 36도들이 다 호들을 각각 가지게 되는 거가 되겠지. 그 다음 CPB 각도. 여기는 뭐 선을 AD로 그어놓고 생각해보자. 그럼 여기가 직각, 그리고 이 호가 가지는 원주각이 30도인데 이거랑 똑같은 길이가 가지는 이 호도 호가 가지는 원주각 이쪽도 30도가 되는 거야. 30도. 그러면 이쪽은 60도가 되는 거고 막꼭지각이니까 똑같은 60도.
자, 다음 문제 호 AD의 길이. 요거 길이 구하는 것이 문제의 목표다. 그러면 여기서는 자, 여기 각도가 20도라고 구할 수 있지. 왜냐하면은 이 삼각형의 외곽이 70도니까 70에서 50 빼서 20도라고 구한 거야. 자, 그럼 이제 20도가 만들어낸 원주각 20도가 만들어낸 호가 5cm고 이 빨간색 호를 이제 x라고 해보자. 그럼 이제 이거는 50도가 만들어낸 호지. 50도가 만들어낸 호 x 이렇게 풀어주면 돼. 그럼 뭐 20x는 250, x는 2분의 25. 답이 1번.